예쁜 소녀야, 내게 뭔 짓을 한 거야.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wanna be a star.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차은우입니다.
네가 나의 끝판왕. 네가 나를 바라보면 무중력 같아. 몸에 힘이 쭉쭉 빠져.
나가버려 내 의지와 상관없어. 멍 때리게 돼. 설명해줘 내게 말이 되게. 너만 보면 나는 바라게 돼.
넘어갈 때까지 100번 찍어 내 갖고 했으니까. 생각보다 더 새침해 보여. 말도 안 돼 또 어지러워.
제 이름은 차은우이고요. 본명은 이동민인데요. 본명의 뜻은 이제 할아버지께서 굉장히 할아버지가 아시는 지인분이 굉장히 좀 어지고 현명한 사람의 이름이 이동민이었대요. 그래서 <laughs> 이동민이 됐습니다. <laughs> 좋아하는 애칭은 아닌데 제가 좀 하체가 좀 튼실한 편이어서 본명이 이동민인데 엉덩민이라고 많이 부르고 <laughs> A형 같은 B형. 제가 혈액형은 원래 B형인데 약간 소심한 면도 좀 있고 약간 부끄러워하는 면도 좀 있고, 근데 또 B형 같으면 좀 남자다운 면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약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살짝 그 두 가지가. FM이었다. 진짜로 재미없는 애였다. 시키는 거 다 열심히 하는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약간 축구랑 농구를 둘 다 좋아했어가지고 학교 대표 선수고 시대표까지 둘 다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그런 대회, 학교에 안 나가고 대회 나갔던 기억이 있고, 학교 그런 거 이제 연습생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전학을 가야 했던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친구들이 다 와가지고 학원도 빠지고 막 다른 학교에서도 찾아오고 해가지고 아는 되게 고마웠어요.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레인맨하고 배스킷볼 다이어리스. 레인맨은 그 형제를 다룬 영화인데 제가 동생이 있어요. 남동생이 하나. 근데 남동생을 되게 되게 많이 아끼는 편이에요, 제가. 그래서 그런 형제를 다룬 영화가 레인맨, 그리고 동생이랑 같이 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고요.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셔츠에 바지나 아니면 뭐 그냥 티에 바지나 그냥 그런 식으로 그런 거 좋아합니다. 좋은 글귀나 명언 같은 것도 많이 좀 메모해 두는 편이고, 아니면 옷이나 그런 것도 항상 정리를 해놔요. 그러니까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옷이다, 나중에 입어야겠다는 건 따로 챙겨놓는 편인 것 같아요. 비니 확인하기. <laughs> 비니랑 제가 같은 방을 쓰는데 비니가 잘 못 일어나요, 아침에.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옷을 먼저 입어요. 입으면서 비니를 한 30번 정도 부르면 <laughs> 그때 좀 깨 있어요. 숨가쁜 의미가 근데 좀 하루를 열심히 살아간다는 의미인 것 같아서 그냥 숨가쁘게 살고 싶어요. 같이 정글의 법칙 다녀온 분들이 친하지 않을까. 네. 개인적으로 그냥 공유 선배님도 너무 좋아하고 조인성 선배님도 너무 좋아하고 해서 영광이 형 이제 같이 정글 갔을 때 모델분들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이정재 선배님 되게 멋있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해서 그냥 한번 뵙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직 뭐 친해지고 하는 건 아직 좀 먼 것 같아요. 네. 멤버들, 제 매니저님, <laughs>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가족들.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분도 저를 좋아해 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좀 지혜로운 분? 네. 정글의 법칙 한번 더 가고 싶고요. 진짜 사나이도 한번 해보고 싶고. 부끄러운데 그냥 예쁘다 해주셔서 감사했죠, 저는. 그리고 워낙 제가 좀 약간 소심해 했는데 옆에서 누나가 같은 아이돌 가수 출신이라고 잘 챙겨주셔서 너무 좀 고마웠어요. 누나. 70점? 70점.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바다가 있고 바람에 휘날리면서 그냥 CG 처리 가능한가요? 아,
별빛이 내린다.
감사합니다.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워너비의 스타 아스트로의 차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붉게 물든 볼에 살짝 몰래 추억 하나 남겨주고.